이런 거죠. 우리가, 우리가, 우리 딸애가 지금 결혼해서 남편이랑 살고 있는데, 어, 걔네 둘이 저녁을 먹고 예를 들어서 설거지를 한다. 그러면 보통의 경우 우리 딸애가 하겠지. 난 뭐 본 적은 없지만 딸애가 하면 그 남편애가 같이 퇴근해서 같이 저녁을 먹고 남편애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하면서 지가 싱크대 앞으로 왔다. 여기서 내가 도와줄게 하는 순간 성인지 감수성이 꽝이야, 얘는. 만약에 그런, 그런 말을 하면. 왜냐하면 도와준, 도와라는 말이 틀린 거거든. 이거는 여자의 일인데 내가 도와준다는 의미가 있단 말이야. 성인지 감수성이 아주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그냥 아주, 아주 심플한 거야. 너, 너랑 나랑 같은, 가, 너와 내가 할 일이니까 같이 하자. 혹은 오늘은 내가 할게. 이렇게 해야지. 도와줄게 하는 순간 얘는 소위 말하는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저번 시간에 예를 들은 대로 이렇게 뭐 여기 만약에 나는 뭐 교수가 아니야. 근데 만약에 여기에 저번에 뭐 총장님이 여기 오셨다며? 응? 응. 그래서 뭐, 뭐 했다며 이렇게? 응. 총장님이 이제 앉아, 여기 앉으셨다. 누군가 뭐 물도 갖다 주고 뭐 갖다 줬을 거 아니야. 그게 꼭 여자잖아. 이거가 아 좋지. 나도 여자가 갖다 줘야지 좋지. 뭐 시꺼놈이 갖다 주면 아우 별로 먹고 싶지가 않아. 근데 그렇긴 한데 그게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만 하는 거 아까 얘기한 대로 어, 그런 틀에 잡힌 그런 사고를 바꿔야 된다. 음, 뭐 여자가 뭐 해야 된다든가 이건 뭐 여자가 해야 되고 뭐 치우는 것도 그래야 되고 이런 이런 사고가 나도 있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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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이니까 당연히 있지. 머릿속에 그런 게 나도 커오면서 그렇게 컸는데 그러니까 나도 있고 다 우리 다 있어요. 있는데 우리 다 정도의 차이지 있는데 그런 게 좀 바뀌어야 돼. 그런 게 나 내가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져 떨어져 있는 거야. 일반 평균에 못 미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성인지 감수성이 나의 옛날보다는 나의 삼십 대 직장생활 할 때보다는 높아졌어. 왜냐? 잡혀갈까봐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여자에 대한 농담을 옛날보다 훨씬 안 해. 그러니까 <laughs> 왜? 그게 덜 하는 거냐고?
이게 왜냐면 성인지 감수성이 사회생활 하면서 그 어떤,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건 잘못된 거네, 이런 걸 이제 느껴가면서 내가 스스로 요만큼이라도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뭐 여직원에게 음, 농담을, 농담이라는 것은 나는 지금도 그게 잘 안 되는데 다 같이 웃고 다 같이 재밌어야지. 나만 재밌고 듣는 사람이 뭔가 불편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내 나이 또래에 하는 나를 포함해서 농담을 하잖아? 지만 즐겁고 듣는 여자는 약간 불편해. 그런 농담을 많이 해. 나는 근데 지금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하고 나면 아, 또, 또 이러네, 인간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려. 그러니까 이게 예전 같으면, 예전엔 그게 더 심했지. 더 심해가지고 예전 같으면 이제 미투에 걸려요. 요새 같으면 미투에 걸릴 건데 예전에 그런 게 없어서 넘어간 거지. 그게 왜냐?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성인지 감수성이, 내가 그냥 성인지 감수성을 그냥 개념을 설명하면 어려워. 책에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보시면 되고, 성인지 감수성이 그럴 때 쓰는 말이야.